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 수익률 잘 아시죠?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코인은 아비트럼이고요. 아비트럼 코인 정보와 함께 가격 전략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죠. 자, 아비트럼이 이천육백 원 돌파하면서 현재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천칠백사십 원대 이 가격대에서 한 차례 돌파를 한 다음에 살짝 눌려주고 살짝 눌린 다음에요, 천사백십 원까지 밀렸다가 다이렉트로 이천육백 원 돌파를 하면서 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단박에 상승을 하면은 이러한 코인을 공략하신 분들은 상당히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 사실 자랑이죠. 사실 지난 영상 때도 언급을 해드렸죠. 천칠백사십 원대 여기서는 한번 살짝 눌려줄 때 공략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추세에 대한 훼손이 없으면 천사백칠십 원, 천사백칠십 원에서 공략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지난 영상 한번 보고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천이백 원대 여기 라인 아래로 돌아오면서 자, 여기서 이제 바닥을 잡고 서서히 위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칠백이십 원대에서의 저항이 한 번, 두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탁드리면서 자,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뚫기보다는 좀 흔들어주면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이 천삼백 원, 천이백 원 아래에서 자, 여기에서는 상당 부분 어느 정도 세력의 물량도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 자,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동평균선으로 놓고 보더라도요, 장기 이동평균선이 상승으로 턴을 한 상황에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한 차례 주가의 상승 움직임도 어느 정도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박스권을 돌파하기 전에 상방으로 틀면은 아비트럼 가격이 어느 정도 살짝 이렇게 눌려줬을 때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 됩니다. 천이백사십 원대를 이탈하면 한 번의 흐름이 탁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그때 재빨리 저점에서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추세를 훼손시키기 때문에 나중에 흐름을 봐야 되고요. 아직 추세를 훼손시키지 않으면 천사백칠십 원, 자, 이 가격대에서의 반발을 한번 기다리면 여기서 반발 들어오면은 따라붙는 전략이 좋습니다. 자, 보시니까 정말 귀신같이 차트를 읽고 있습니다. 천오백 원 여기를 살짝 이탈했을 때, 자, 많은 분들께서 이때가 거의 한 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던 그런 코인인데 천오백 원 이탈하면은 이렇게 많이 빠지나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셨거든요. 코인 시장 쪽에서는 이 정도의 조정은 쉽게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급하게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자, 구독자분들께서 어쨌든 수익 많이 보내주셨는데 다음 영상에서 수익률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일단은 이천육백 원대를 찍었고요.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고가를 기록을 하면은 일단은 한번 숨고르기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나도 한번 신규 공략 해볼까? 신규 공략 해볼까? 이런 고민 되시는 분들 조금 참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 이러한 것들도 다 팁인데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풀어드립니다. 잘 지켜보시고, 아니면 진짜 나 그래도 따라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사셔도 괜찮은데 추가 매수할 물량도 꼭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현금을 쥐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보내드린 투자 전략대로 투트랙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수익을 조금 더 끌고 가시고 항상 특정 가격대 이탈됐으면 바로 챙기시는 전략으로 가시면 됩니다. 남들이 오십 퍼센트 수익 나면 백두산 구독자님들은 무조건 두 배 이상 수익 나게끔 해드리니까 투자 전략 잘 참고하시고요. 아비트럼 가지고 있는 정보 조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아비트럼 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일 코인베이스에 일단 상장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일 날 상장하기 좀 어려운 곳입니다. 일본 거래소인 이 비트뱅크에 또 상장이 되면서 상당한 또 모멘텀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이슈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상장 당일 한 차례 빔을 만들지는 않았는데, 우선 왜 그런지 하면은 이 내년 대규모 언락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언락 전에 한번 움직이려고 하는 기회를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아비트럼 코인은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확장성, 이 확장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필요한 프로젝트인데요. 기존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수가 늘어난다든지 사용자가 몰려버리면 이 속도가 느려지면서 비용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자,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비트럼을 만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더리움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도 상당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네, 최근 움직임도 역시 이더리움 영향이 큽니다. 이것은 좀 강력한 호재라서 영상에서는 조금 자제하겠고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 이 그래프가 점점 우상향하고 있죠. 이게 뭐냐면은 lock-up된 총 예치액인데요. 이십오억 칠천만 달러로 레이어 투 솔루션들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홀더들이 추가 상승을 노리고 이 물량을 풀지 않, 않고 계속 예치 금액으로 갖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흐름이 한 삼 개월가량 단기간에 또 지속이 되었기 때문에 한번 숨돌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이 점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부분은 살짝살짝 흘려가듯이 말씀을 드리는데 구독자님께서는 이런 것도 일단은 자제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돈 받고 리딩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살짝 계속 언급은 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풀어드리죠. 아무튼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남들처럼 흔해 보일 수는 있는데 흔한 내용은 아니에요. 저는 해외 인사이트를 통해서 이 코인들에 대해서 다음 주 정보와 함께 실제로 비싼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취합해가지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한테 투자 전략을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 고래들이 어떻게 돈이 왔다 갔다 하는지, 어느 거래소로 이동하는지, 어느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다시 취합해가지고 검색기를 돌리는 상황이 됩니다. 누구보다 더 정확하고 수익률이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투자 전략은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오를 히든코인도 함께 보내드리니까 잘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하루 이틀 안에 백두산 세력포착 수급코인이라고 해가지고 문자를 발송을 해드립니다. 혹시나 목표가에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빔을 쌓아가지고 미처 못 팔았다, 그럴 경우에 저한테 다시 이렇게 문의를 주셔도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뮤터블 X입니다. 이뮤터블 X를 팔백오십 원대에서 공략을 하셨고 목표가를 천팔백 원, 이천 원으로 잡아드렸는데 바로 요 날입니다. 녹색 선이 빨간색 선 위로 올라갔을 때 여기서부터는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자, 이 구간에 빔으로 탁 목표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어, 문의를 주셨어요. 지금 갑자기 올라가서 못 팔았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제가 보고 있는 목표가는 종가로 찍기 때문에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역시 그 위로 바로 올라가 가지고 다시 한번 수익을 진짜 보고 나오셨죠. 자, 그래서 이뮤터블 X를 백삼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보고 나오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사례나 이런 것들은 바라지 않아요. 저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가지고 인증샷만 보내주시면 상당한 보람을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소 다섯 배 이상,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역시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하루 이틀 안에 이번에는 히든코인 기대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가지고 보내드리거든요. 문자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보시면은 제가 투자 전략서 같이 함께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되는지 가격 전략과 함께 정보를 보내드리는데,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일체의 비용 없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절대로 외부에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 조용히 혼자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히든코인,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은 흔히 말하는 급등 전에 한번 돌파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한번 밑으로 탁 내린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러한 것도 경우의 수를 다 따져가지고 제가 이 투자 전략서에 보내드리니까 잘 활용하시고 혹시 궁금증이 드시면은 언제든지 문자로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자 히든코인의 현재 주봉을 보고 계시는데요. 주봉을 보시면 역시 이 녹색 선이 빨간색 라인 위에 올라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제가 설명드리는 이 세력 차트가 뭔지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은 왜 목표가를 오백 퍼센트 잡고 있는지 살펴볼 건데, 일 차 목표가가 다섯 배고요. 이 차, 삼 차는 더 위에 있습니다. 작년에 솔라나가 천 퍼센트, 즉 열 배 올랐거든요. 이 코인은 올해 솔라나를 제끼고 충분히 최고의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호재 몇 가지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코인 시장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올 때 이 코인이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지금 현재 차기, 차기 이티에프 승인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될 수도 있고 리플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어느 코인이 된다가 아니고요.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코인 시장 쪽으로 돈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 들어올 수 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체크하셔야 돼요. 전 세계에 부자도 돈 많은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 쉽게 들어오게 만들어주는데 거기다가 메뉴까지 많아져요. 돈이 안 들어올 이유가 없죠. 그래서 미국계 운용사입니다. 해시덱스 같은 경우에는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오십조 달러 이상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더리움, 리플이든 다른 쪽이 많아지면 최소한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단순히 계산기를 두드려 봤을 때 내가 코인 시장에 한 일억 정도 투자를 한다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삼십억 이상은 벌어야 된다는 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자, 사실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죠. 어떤 이슈가 나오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남들보다 반박자만 빠르게 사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자, 이 부분은 제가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제가 괜히 대한민국 최고 수익률을 기록하는 게 아니에요. 자, 만약에 이더리움, 리플 쪽으로 승인이 안 나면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안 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더리움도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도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기 전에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했는데 이더리움도 지금 현재 선물 이티에프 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레이스케일에서 그레이스케일이 소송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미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트코인만 승인해주고 이더리움이라든지 다른 쪽은 안 해줄 명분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시간을 두고 움직이겠지만 비트코인이 만약에 세 배를 간다. 어? 그래서 일억이 넘는다. 이렇게 하면 이더리움은 최소 여섯 배 이상 움직여야 되고요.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하는 밈코인들 들어보셨죠? 급등하는 이 코인들은 수백, 수천, 수만 배가 오르는 게 기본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 무조건 밑줄 치고 외우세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불장에서 제가 설명드리는 이 히든 코인을 꼭 잡으셔야 됩니다. 올해 내 계좌를 역대급으로 폭발시킬 코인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꼭 잡으셔야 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반감기 이슈 있죠. 반감기도 한번 볼게요. 자, 흔히 말하는 이 반감기는 코인 물량이 백에서 오십 정도로 줄어드는 시기를 말합니다. 이렇게 물량이 줄어들면 수급이 조금만 딱 따라 붙었을 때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상승을 보이게 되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 년 주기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사 년 주기 다 기억하실 필요 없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진행되기 전후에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파란색 실선 있죠. 여기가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었다는 구간인데, 여기 왼쪽이 반감기 전, 여기 반감기 전, 여기 반감기 전. 자, 반감기 전에 보시면 지금부터 포인트 올랐다가 빼는 구간이 나와요. 여기도 역시 올랐다가 빼는 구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반감기 진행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살짝 빼려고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기억해야 될 거, 반감기 이후에 뺐다가 올라가요. 자, 반감기 이후에 파란색 지나가면서 뺐다가 올라간다. 자, 지금은 반감기가 시작되기 전인데 한번 뺐다가 올라간다가 정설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반감기 전에 반드시 한번 빼는 구간이 나오는데 그 구간이 여러분들이 올해 가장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알트코인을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고요. 이 기회를 살리시는 분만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괜히 여기서 살짝 흔들 때 같이 팔았다가 이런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내가 팔고 나니까 올라가더라. 그거 또 겪을 수 있거든요. 겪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반감기는 하나의 어떤 호재가 아니고 투자 전략으로 활용하는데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남들하고 똑같은 이슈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고 준비하느냐가 내가 벌어들일 돈의 규모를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반감기는 전략입니다. 자, 그리고 이티에프와 반감기가 같이 겹치는 구간이 올해이기 때문에 여기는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엄청난 불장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 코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코인을 사고 파는 시점이 중요하죠. 자, 코인 시장은 말 그대로 막 엄청난 상승률을, 수익률을 보여주는 구간이라서 이걸 그대로 먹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잘 사고 잘 팔기 위해서 보시면은 세력들의 수급 동향을 체크를 하는데요. 여기 일 분 전이라고 되어 있죠. 저는 실시간으로 계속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이는 자금 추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정도 규모가 큰 금액이 딱 들어왔을 때 이걸 뽑아내 가지고 어떤 코인인지 집중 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실시간으로 이 데이터를 추적을 하면서 저는 이런 검색을 통해서 코인을 찾아낸 다음에 세력 차트로 사고 파는 시점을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 가능해? 어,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었고 이 백두산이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존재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세력 포착 검색기와 함께 이 세력 차트가 결국 돈 버는 필수 아이템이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살펴보기 전에 올해 어쨌든 큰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게 찐입니다. 완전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설명드리는 코인은 세력 포착 수급 코인인 거 잘 아시죠? 자, 백두산이 포착한 코인들이 왜 이렇게 바로 상승 랠리를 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급등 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력 포착 수급 코인이라고 하니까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자, 이때 업비트 기준으로 백칠십팔 개의 코인이 상장되어 있고요. 빗썸 백칠십칠, 코인원 백육십팔 개가 상장이 되어 있었어요. 지금 현재 업비트는 백십 개 정도의 코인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어, 무슨 얘기예요? 이 년 조금 지났는데 육십팔 개의 코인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 내가 열 개를 사면요, 코인 열 개 중에 세네 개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걸 피하기 위해서 제가 발견한 게 바로 세력포착 수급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죠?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항상 얘기한 게 있습니다. 투자의 제일 원칙, 돈을 잃지 마라. 이 원칙, 돈 잃지 마, 이거거든요. 돈을 안 잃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피해야 되는 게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코인인데, 그 코인을 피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게 세력포착 수급 코인이라고 했죠. 이 수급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나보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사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위로 날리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날리기 전에 반드시 이런 매집 구간을 거치기 때문에 이 구간을 확인을 해가지고 같이 공략을 해가지고 큰 돈을 버는 게 가장 안전하고 돈을 빨리 버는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매집 흔적을 찾을 수 있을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코인을 거래하는 주체, 매수하는 주체는 개인이 될 수도 있고요. 흔히 말하는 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엄청난 자금력을 가지고 사는 쪽인데 우리는 이들을 세력, 즉 고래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러한 quant 분석을 많이 하면서 세력들의 포지션을 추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지갑에서 어느 거래소로 이동을 하는지, 또 돈을 빼는지, 또 전량 매도를 하는지, 어느 정도로 하는지 체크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특정 고래 주소로 해가지고 바이낸스로 입금을 한 뒤에 전량 매도를 했다. 그래서 사백육십일만 달러의 수익을 보냈다. 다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부분을 좀 더 섬세하게 실시간으로 데이터화 해가지고 분석하는 게 저 바로 백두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이러한 부분이 좀 약하지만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이 되고 있었다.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고래들의 매집이 들어왔을 때 가격 자체는 절대로 밀리지 않아요. 오히려 위로 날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을 단순히 감으로 하신 분들은 철저하게 연구하셔야 되고요. 연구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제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수익 나도록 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들이 사고 팔고 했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상승 일수, 상승폭과 함께 하락 일수와 하락폭을 비교해보면 사기 시작했을 때는 분명히 상승 일수에 대한 비율 자체가 높아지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매집을 한다는 거는 산다는 거기 때문에 상승폭이 조금 더 유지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활용해가지고 제가 코인을 발굴하게 되는데 구독자님께서는 이 코인 검색기를 활용해가지고 이번 달에도 역시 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고 계시고요. 월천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오팔칠삼, 오팔칠삼 칠오일사 번으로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인 걸 확인한 다음에 세력포착 수급코인 검색하는 프로그램과 함께 세력 차트를 같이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충분히 많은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 세력포착 검색기로 뽑아낸 종목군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총 구백사십이 번의 거래에서 평균 수익률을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나왔는데요. 특히 보시면은 거래 횟수가 점점 점점점 많아질수록 약 백 회 이상 거래 횟수가 높아질수록 나는 계속 돈을 벌고 돈을 이만큼 이만큼 계속 번다는 거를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백만 원으로 딱 거래를 했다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평균 수익률이 사십구만 원이니까 사십구만 원의 돈을 번 거예요. 근데 이거를 구백사십이 번 거래를 하게 됐으면 나는 얼마를 벌었을 것 같습니까? 사억이 넘는 돈을 벌게 된 겁니다. 백두산 수익률이 대한민국 최고인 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러면 진짜 이런 게 있어? 이런 코인이 진짜 수익 나? 궁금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구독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검색기에 날개를 달아드릴 건데 한번 보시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세력포착 검색기와 같이 쓰는 게 전용 차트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두 가지만 딱 기억을 하시면 돼요. 뭐냐? 내가 일단은 사야 되는 구간, 산다라는 거는 사자마자 위로 올라가야 돼요. 즉 상승 랠리를 볼 수밖에 없는 구간을 차트에서 찾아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 사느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승 랠리를 볼 수 있는 구간은 여기 있는 검정색 선이 파란색 선 위에 있을 때 상승 랠리를 볼 수 있어요. 그림에서 보시면 이 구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언제 사느냐 하면은 정확하게 녹색 선이 빨간색 선을 위로 올라탔을 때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실제로 샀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수 타점이 딱 잡히게 되자마자 내가 이 코인을 공략을 했을 때 나는 사자마자 수익, 사자마자 수익, 역시 사자마자 수익, 여기도 사자마자 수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이 세력 차트에서는 상승 랠리를 바로 볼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언제 사야 되는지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서 봤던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실제로 수익률을 계산한 겁니다. 매수 타이밍이 여러 번 있었지만 앞부분만 놓고 봤을 때 첫 번째 거래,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거래, 나는 단 두 번의 거래로 인해 가지고 상승 랠리를 볼 수 있는 구간, 상승 랠리를 볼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역시 여기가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딱 했을 때 저는 두 번의 거래로 수익률이 얼마 나왔다고 표시가 되어 있나요?
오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즉 나는 이 두 번의 거래로, 나는 이 두 번의 거래로 이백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뽑아낸 겁니다. 그 무거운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내가 일천만 원, 내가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으면 딱 두 번의 거래로 이천백만 원의 수익을 뽑아낸 거죠. 자, 쉽고 간단해 보이시죠? 그러나 투자 수익률을 높여주는 게 바로 이 세력 차트입니다. 지금 방금 문자로 구독 인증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매일 일괄적으로 검색기하고 전용 차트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꼭 수익 나시도록 제가 끝까지 응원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비트코인도 한번 잘 움직였죠. 지난해부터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지난해 이 비트코인도 매수 타점이 잡혔죠. 역시 검정색 선이 빨간색 선 위에 있는 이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이 구간에 매수 타점이 딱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가지고 홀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대박! 이제 본전 찾아갑니다. 본전 찾고 수익 보셔야 됩니다. 자, 구독자 인정해 주시고 나도 수익 해보자, 어, 수익 나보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제가 세력포착 검색기와 함께 세력 차트를 보내드리면 절대로 수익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투자해가지고 칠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충분히 뽑아내실 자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세력포착 검색기와 이 세력 차트를 활용해가지고 혜택을 많이 보고 계세요. 솔라나 진짜 십오만 원 갈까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매수 타이밍 왔잖아요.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고요. 자, 미나 같은 경우에도 역시 천 원 이하에서 사가지고 일 차 목표가 천오백 원 완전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바로 튀었습니다. 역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습니다. 사자마자 수익이 난다. 어떻게 오십 퍼센트씩이나 수익이 나나? 더 사도 되냐? 막 물어보거든요. 더 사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 충분히 수익을 뽑았으니까 다음 종목을 잡아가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스트라티스도 마찬가지예요. 스트라티스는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 딱 잡히고 나서 위로 한번 튀었는데 빨리 팔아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을 통해서 수익 구간이 들어오게 되면은 빨리 팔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것만 사세요가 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현재 시점에서는 파세요. 왜? 세력 움직임을, 세력 데이터를 뽑아내니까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제가 끝까지 어쨌든 수익 나도록 관리해드리니까 앞으로 코인 시장 쪽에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죠. 자, 이 파워레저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구독자님께서 오래전부터 들고 와 계셨더라고요. 이백구십 원에서 사가지고 계셨는데 육백 원 왔을 때 저는 팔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 보이시죠? 이제 매수 시그널이 뜬 거예요. 그러면 파실 필요 없어요. 더 들고 가시면 더 높게 파실 수가 있어요. 설명을 드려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갔나요? 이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어, 이분은 그러면, 자, 그래서 이분은 몇 배 정도의 수익이 났나? 약 일곱 배의 수익이 나셨습니다. 혼자 하셨으면은 백삼십 퍼센트 정도 드셨을 건데 제가 설명드리고 나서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신 겁니다. 이거는 역시 백두산 세력 차트의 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제가 세력포착 검색기랑 전용 차트로 비트코인뿐만 아니고 뭐 솔라나부터 해가지고 아더, 미나 여러 가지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알트코인에도 충분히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다 같은 경우에도 역시 보시면은 여기 이 구간 녹색 선이 빨간색 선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충분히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다 공략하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해가지고 이런 구간에서 늦게 사신 분들도 있으세요. 자, 늦게 샀지만 어떻게 되나요? 수익이 사십사 퍼센트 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뽑아내신 거죠. 그래서 아더로 뭐 인생 역전하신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충분히 이런 코인들을 잡아내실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바로 백두산이 개발한 세력포착 검색기와 함께 이 전용 차트입니다. 누구나 활용 가능하시니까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막상 검색기랑 차트 설정했는데 혼자 해보려고 하니까 되게 불안한 구독자님들 계세요. 맞아요. 자, 검색기하고 업비트 기준으로 전용 차트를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맞나 안 맞나, 또 그리고 실제로 사보려고 하니까 야 애매한데 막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가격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는 있지만 막상 혼자 하려고 하면은 약간 걱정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백두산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구독자 전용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나중에 또 구독 남기시면은 제가 여기서 단기간에 빨리 수익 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역시 보시면은 이 구간이죠. 세력포착 수급 코인에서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구간과 매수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공략 드렸고, 역시 이런 것도 이십, 삼십 퍼센트씩 금방금방 올라가 버립니다. 단 일주일 만에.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으면 앞으로 돈 벌 자격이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있죠? 그러면 저한테 백두산 남겨주세요. 어디로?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번으로 백두산 남겨주시면 제가 물린 코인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을 드리고 어떻게 빠져나와 가지고 제가 다시 드리는 히든 코인을 사셔가지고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 있도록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이 모든 전략은 일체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이런 생각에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수익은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